전공심화 과정에 진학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전기라는 학문이 배울 내용이 많은데 2년밖에 배우지 못한다는 생각이 진학하는 데 큰 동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4년제와 동일한 학사학위가 주어지고 전기기사를 응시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을 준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저는 전문학사 졸업 후 바로 취업을 한 케이스인데 회사를 다니면서 대학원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편입을 해야 하나 하는 고민이 항상 많았는데
1학년 2학기 때 전기기기라는 과목을 되게 좀 감명 깊게 들었고, 이렇게 이제 전기기기를 듣고 관련된 교과목인 모터 구동회로 제작, 모터 제작 기초 실습, 모터 설계 실습 등을 들으면서 이제 막연하게 모터에 관련된 회사에 취직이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된 회사의 서류 전형을 좀 찾아보다가 최소 요건이 학사졸인 것을 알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좀 고민을 하다가 전공 심화 과정에 진학을 결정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주간에는 회사를 다니고 야간에는 학교를 다니면서 학사학위와 동시에 회사 경력도 같이 쌓을 수 있다는 점이 저에게 되게 큰 메리트가 되어서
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실무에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책으로만 배우면 쉽게 까먹기 마련인데 현장에서 바로바로 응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전공심화 과정은 꽤 매력적이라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전공 심화 과정의 장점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는데요.
교수님들 대부분이 현장 실무를 경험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 많은 조언을 받을 수 있고, 수업 커리큘럼 자체가 전문학사 때와 다르게 혼자서 능동적으로 참여해야 하는 과제가 주어지기 때문에 생각하는 힘이 길러진다고 생각합니다.
전문학사의 경우에는 얕은 이론을 바탕으로 결과 위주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왔는데 전공심화 과정의 경우에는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결과가 아닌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 속에서 많은 고민을 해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최소 자격 요건을 갖출 수 있다라는 점이 저에겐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최소 이제 서류 전형 요건이 학사졸일 경우에는 다른 모든 이제 스펙들이 이제 맞춰졌다고 해도 지원조차 못한다는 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중에 취업을 하시게 되더라도 승진의 한계가 분명하게 존재한다는 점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3번. 전공심화 과정 진학을 생각하는 후배에게 해주고 싶은 말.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좌지우지하지 말라는 말을 제일 해주고 싶습니다.
전공심화 과정에 진학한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시간 낭비하는 거다, 차라리 편입을 해라 등등의 말을 많이 할 텐데요. 본인이 정말 하고 싶은 건지, 어떤 식으로 인생을 계획해 나갈 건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공심화 과정이 저에게 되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 때문에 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간에는 회사를 다니면서 실무 능력을 기르고 이론적으로 부족한 부분은 학교에서 강의를 통해 보완을 할 수 있었고, 프로젝트 과목을 통해 알고 있는 지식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현실에 그냥 안주해서 가만히 있거나 그냥 해보지도 않고 포기하는 것보다 해보고 도전하는 것이 저는 훨씬 더 이제 100배, 1000배 더 낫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던 저도 이렇게 해냈으니까요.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전공심화 과정이 직장 혹은 대학원에서 도움이 된 사례가 있나요? 학교에서는 다양한 직종에 계시는 교수님들과 그리고 동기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새로운 정보를 얻는 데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졸업 논문을 쓴 것에 대해서 이제 쓴 것이 좀 기억에 남습니다. 연구직 혹은 대학원에 진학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논문을 써본 것과 양식에 맞춰서 써본 것과 안 써본 것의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공심화 과정의 수업 커리큘럼은 전문 학사 때와는 다르게 혼자서 능동적으로 참여해야 하는 과제가 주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고민하고 다른 동기들과 토론하는 과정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습관이 직장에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현재 하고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저는 현재 회사에서 전력전자에 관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곳은 최근 주목받고 있는 전기자동차, 수소연료전지 자동차 등의 차세대 모빌리티용 고효율 전력변환 시스템, 인버터 또는 컨버터에 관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차세대 전력 반도체인 GaN이라는 소재를 사용한 3kW급 태양광 인버터 설계라는 과제에 참여하였습니다. 프로토타입의 보드가 나오면 SMPS 전원부터 시작해서 AVR 수업 시간에도 배웠을 GPIO, PWM, 통신과 관련된 레지스터를 세팅하고 나아가 계통연계 실험까지 전 과정을 능동적으로 참여하고 있으며, 실험 당시에는 문제가 되었던 부분에 대해 원인 분석과 해결 방안에 대해서 논문으로 작성해 전력전자학회에 투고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현재 한국전자기술연구원에서 모터 설계, 모터 해석, 그리고 모터 시험에 관한 일을 하고 있고요. 모터라는 게 이제 전기 에너지를 기계 에너지로 바꿔주는 변환 기기이고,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테슬라의 전기 자동차에도 모터가 들어가게 되고요. 산업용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한국, 그러니까 국내 전기 생산량의 54% 정도를 차지할 만큼 굉장히 많은 분야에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이제 일반 사기업이 아니라 연구원이기 때문에 과제를 주로 업무를 하게 되고요. 과제는 이제 정량적 목표라는 게 있어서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설계를 하고 제작을 한 다음에 시험을 해서 정량적 목표를 맞추는 게 저희 주 업무입니다. 회사를 다니면서 학교도 같이 이제 대학원까지 진학을 했는데요. 대학원은 이제 지금 현재 한양대학교에서 석사 과정으로 진학을 하고 이제 재학을 하고 있고요. 저희 연구실 같은 경우는 모터 설계, 모터 제어를 하는 연구실이고, 저는 이제 모터 설계팀에서 모터 설계를 담당해서 설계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전력전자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차세대 전력 반도체인 WBG 기반 SiC MOSFET을 활용한 50kW급 전기자동차용 충전기 개발에 관한 업무를 진행하였습니다. 전력 밀도를 고려한 PCB 설계 및 기구 설계를 시작으로 시작품이 제작되면은 그 시작품에 대한 기능 테스트를 하는 업무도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그걸 더불어서 병렬 제어를 위한 알고리즘을 구현하려고 예정 중입니다.